기도하시겠습니다. 어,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어, 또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자신의 소유의 일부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어, 하나님 앞에 소유의 일부를 드리는 것이지만 우리의 전 존재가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이 고백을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이 손길들 가운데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주님의 말씀 앞에 귀를 기울입니다. 성령이 주의 말씀 가운데 우리의 지성을 깨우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시고 우리의 시선을 주께로 고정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최근 한 신문에서 칼럼을 봤는데요. 대형 교회와 대형 백화점을 비교하는 칼럼이었습니다. 사실은 교회에 대한 쓴소리로 얼룩진 칼럼이었는데요. 두 대형 백화점과 대형 교회 사이의 공통점을 말하는 기사였는데, 어, 이제 화려한 건물, 그리고 친절한 직원, 마음을 움직이는 음악과 연주회, 그리고 최고의 서비스, 이 모든 것이 백화점과 교회가 똑같이 존재하는 모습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칼럼이었어요. 어, 교회가 본질을 잃어가면서 어, 그냥 기독교의 가치가 아닌 백화점처럼 손님을 끌어모으듯 어떤 소비자 중심의 모습을 보인다고 그 칼럼니스트가 지적한 것이죠. 그래서 돈이 중심이 되어서 어떻게든 사람들의 이목을 이끌고 이익을 내려고 하는 백화점의 모습과 그리스도의 중심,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서 예수님의 그 정신을 실현하려는 교회의 모습이 어떻게 그렇게 똑같을 수가 있냐면서 쓴소리를 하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뭐 전적으로 동의는 할 수 없지만, 그리고 너무 지나치게 소수의 교회를 이제 비교해서 그런 말을 한 것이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 교회가 세상의 영향을 많이 받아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세상의 영향 중에 가장 이제 중요한 그 요소가 있다면 돈인데, 돈과 소유에 대한 부분인데, 오늘 전도서는 돈에 대한 이야기, 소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도서는 끊임없이 해 아래서의 삶이 헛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해 아래서의, 해 아래서라는 이 표현을 다른 말로 좀 표현하면 하나님이 없는 삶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어, 하나님 없이는 다 헛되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이걸 좀 돌려서 말한다면 어, 전도서에서 정말 하고 싶은 말은 삶이 헛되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삶이 너무너무 복되다라는 것을 그렇게 표현하는 이제 권이 바로 전도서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제 십팔 절부터 이십 절의 그 말씀은 어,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재물과 우리의 소유들이 정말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도구가 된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올바로 재물을 사용하고 올바로 소유를 사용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기쁨이 된다라는 것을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이 세 구절을 말하기 전에 오늘 그 오 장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은 바로 하나님 없이, 그러니까 해 아래, 어, 이 우리의 소유물들이 절대화될 때 우리는 결코 행복할 수 없고 만족할 수 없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도서의 본문을 좀 구조적으로 보면 오 장 팔 절부터 육 장 구 절까지 이게 긴 흐름이 하나의, 하나의 이렇게 통으로 엮여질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 가운데 껴 있는 것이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문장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오 장과 육 장 사이의 핵심적인 문장이 오늘 읽었던 본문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어, 문장이고, 이런 것들을 조금 제가 나름대로 요약해 보면 이런 거예요. 인간은 어, 이 땅의 소유만으로는 결코 기쁨을 누릴 수 없고, 인간은 이 땅의 소유물로 결코 만족할 수 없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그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십 절과 십일 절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네. 어, 오늘 말씀에 보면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할 수 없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할 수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는 이러한 소유물로 만족할 수 없, 없을까요? 어, 성경의 세계관에서 본다면, 성경의 세계관에서 본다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영원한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영원하신 하나님이시고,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어 창조한 인간입니다. 이 두 존재만 영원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를 이제 십계명에서 이제 잘 묘사를 하고 있고, 이제 십계명의 이제 십계명을 이제 한 단어로 요약하면은 사랑이에요, 사랑. 십계명을 한 단어로 요약하면 사랑이고, 두, 두 문장으로 요약한다면 하나님 사랑과 이제 이웃 사랑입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제 세 문장으로 요약하면 십계명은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예배하라라고 하는 우리 내용이고요. 오 계명부터 팔 계명까지는 이제 이웃을 향한 사랑, 사람에 대한 사랑을 얘기하는 것이고, 이제 팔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이제 사물에 대한, 소유물에 대한 올바른 사용에 대한 얘기. 그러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하여서는 예배하라. 그리고 사람에 대해서는 사랑하라. 그리고 소유물에 대해서는 올바로 사용하라. 이게 질서를 딱딱딱 잡혔을 때 우리가 올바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문제는 무엇이냐면 요게 이제 질서가 흔들리게 될 때 문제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예를 들자면 이제 인간은 사랑의 대상인데 인간을 사용하는 문제들이 생겨나게 되죠. 그리고 인간은 또한 사랑의 대상인데 인간을 예배하는 문제가 일어날 수 있겠죠. 또 한편으로는 소유물과 관련해 가지고 이 소유물들은, 이 돈은 분명히 이제 사용의 대상인데요. 이 오늘 말씀에 본 것처럼 방금 읽었던 말, 소유물을 사랑하게 되거나 더 나아가서 이 소유물, 돈을 예배하게 되는 문제가 생겨난다라는 것이죠. 이게 사실 우상숭배잖아요. 반대로 하나님은 유일한 예배의 대상인데 도리어 하나님을 우리의 소유물처럼 사용의 대상으로 삼고 그 그러니까 사용의 대상인 돈을 예배의 대상으로 끌어올리고 예배의 대상인 하나님을 그 돈을 얻기 위한 사용의 대상을 끌어내리는 것이 사실 우리 인간의 모습이라는 것을 성경은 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좀 돌아보면 우리가 정말로 사랑해야 대상을, 사랑해야 될 대상을 사랑하지 않고 사용하고 있진 않는지, 우리가 올바로 예배해야 할 대상을 예배하지 않고 우리가 예배하지 않고 사용해야 할 대상을 우리가 예배하고 있진 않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순서가 바뀌는 것, 이 문제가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예배의 대상을, 사용의 대상을 예배의 대상으로 끌어올리는 것, 사랑의 대상을 예배의 대상으로 끌어올리는 것, 이것을 성경에서는 이제 우상숭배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마르틴 루터는 끊임없이 우리 인간의 마음은 우상을 찍어내는 공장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는 끊임없이 무엇을 우상화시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이 공장처럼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멀어지게 될 거나 영적인 침체에 빠졌을 때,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었을 때 일어나는 일들은 예배의 대상의 자리에 사용의 대상들이 들어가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의 대상인 인간이 예배의 대상이 되는 우리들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그래서 우상숭배자들에 대한 심판의 경고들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요. 성경에서 보면은 어, 우상숭배자는 자신이 어, 그 섬기는 우상을 닮아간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우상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들어도 듣지 못하고 봐도 보지 못하고 생명력 없는 존재, 결국에는 도끼로 찍혀서 심판받아야 할 존재로 우상을 그리고 있습니다. 만약 인간이 끊임없이 우상을 만들어내고 그 우상을 숭배한다면 결국 인간의 삶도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그 우상처럼 생명력 없는 모습으로 파멸에 이르, 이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질서의 문제를 늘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이 돈에 있어서도 이 질서가 바로잡히지 않는다면, 소유에 있어서 이 질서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돈을 우상화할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이 질서의 문제를, 우선순위의 문제를 늘 고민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먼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혹시나 사랑해야 할 대상, 예배해야 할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에 있으면 우리는 지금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다른 소유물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우리가 놓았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이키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로 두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돈이 그리고 은이, 우리의 소유물이 우리를 만족할 수 없는 것은 그 예배의 자리, 삶의 가장 우선순위의 자리에는 항상 하나님이 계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소유물이, 그 재물이 우리의 하나님이 될 수 없습니다. 예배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늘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시면서 혹시나 내 마음이 우상 공장이 아닌지 늘 자신을 돌아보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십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가 해 아래에서 큰 폐단되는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어, 인간의 모습은 자기가 계속 가져도 만족을 모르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그만 가져도 되는데 계속 가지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본능이라는 것을 오늘 십삼 절 말씀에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가지려고 하는 마음은 저는 그것이 비교의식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아담이 모든 것을 가졌잖아요, 에덴 동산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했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고 싶어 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던 그 비교의식에서 시작됐다라고 어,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그 도시어부라는 채널을 좋아하십니까? 아저씨들만 좋아하는 채널이긴 한데 어, 그 낚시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늘 그 최고 큰 물고기를 잡으면 이 황금 배지를 주는 프로그램이 이제 도시어부라는 어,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프로그램이 이제 방영이 되고 있어서 그때 이제 방어를 잡는 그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아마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면은 황금 배지를 주겠다라는 공약이 있었고, 이제 서로 서로 큰 방어를 잡기 위해서 열심히 어 이제 낚시를 음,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그 방송을 보면서 그 패널들이 가장 기뻐하는 장면을 제가 알게 되었어요. 어떤 장면에서 패널들이 가장 기뻐했냐면, 한 패널이 이제 방어를 챔질해가지고 이제 잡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엄, 수면 위에 방어가 잠시 잠시 이렇게 올라오는데 엄청 큰 방어였어요. 적어도 구십 센티미터, 백 센티미터 되는 커다란 방어였어요. 그거를 잡으면 이제 황금 배지를 얻게 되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거의 다 잡고 이제 물에 거의 둥둥 떠 있는 상황 속에서 이제 뜰채로 뜨면 되는데, 그 뜰채를 뜨려고 하는 순간 그 방어가 낚싯줄을 끊고 도망갔어요. 그때 그 패널들이 너무 행복해하는 거예요. 인간의, 인간의 본능이라는 거예요. 사실 그게 우리들의 모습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비교의식이죠. 우리나라 국가대표 선수들이 금메달 따는 것은 너무너무 자랑스러운데, 나와 가까워하는 친구들이나 내 동역자들과 내 친한 친구들이 좋은 일을 당하면 사실 축하해 주지만 속으로는 배아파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인간이라는 것이죠.
어, 이제 자크 라깡이라고 하는 그 심리학자가 있습니다. 이 심리학자가 한 유명한 말이 무엇이냐면, 인간이라는 존재는 타인의 욕망을 욕망하는 존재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내가, 내가 욕망하는 것을 가졌을 때는 큰 기쁨이 없는데 다른 사람이 욕망하는 것을 가졌을 때 그게 엄청난 큰 기쁨이 된다라는 것이죠. 사실은 뭐 어렵게 얘기를 했는데 배 아픈 거죠. 비교의식이고. 어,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사역을 했었는데 사역했던 교회 중에 큰 부흥사 목사님이 사실은 담임 목사님으로 계셨거든요. 그 목사님 차가 사실 너무너무 좋은 차였어요. 근데 젊은 어렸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니까 조금 아, 어떻게 저런 차를 타고 다니는가, 너무 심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근데 이제 그 목사님을 옆에서 이렇게 지켜본 결과 목사님 몸이 허리도 되게 안 좋으시고, 그리고 항상 이제 차 안에서 부흥사이시기 때문에 말씀을 읽고 기도하시는 분이셨던 거죠. 그러니까 아, 이 목사님은 승차감 때문에 이 좋은 차를 타고 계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해가 됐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인간이 좋은 차를 타는 이유가 이 승차감 때문이 아니라는 게 문제입니다. 인간이 좋은 차를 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차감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차에서 내렸을 때 사람들이 나를 바라봐주는 그 시선 때문에 인간이라는 존재는 좋은 차를 탄다라는 것이죠. 이게 바로 인간이라는 존재는 타인의 욕망을 욕망하는 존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러한 비교의식이나 이러한 죄의 문제는 늘 우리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자녀들이 좋은 학교에 가는 것도 어쩌면 좋은 학교를 보내고 그 학교가 정말 좋은 학교이기 때문에 라는 마음도 있지만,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는 그 학교에 나왔다라는 그 이름이 다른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의 시선 때문에, 인정 때문에 우리가 그 학교를 보낸다면 우리도 여기에 전도서에서 말하고 있는 헛된 삶을, 해 아래 헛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혹시나 우리가 예배 들어올 때 예배를 하나님을 향한 만남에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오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마치고 돌아갈 때 누군가 내 신앙을 알아봐 주길 원하고 내 신앙을 알아봐 주길 원하는 그런 태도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는 이 전도서에서 말하는 헛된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사람을 의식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라. 코람데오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면 의식할수록 우리가 얼마나 이 속된 세상의 가치 속에 빠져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알려주는 경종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의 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의 시선에 의식하지 않고 상황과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기 때문에 사람들의 시선에 의해서 움직이는 자들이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마음 깊이 새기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셋째로 우리 어, 전도서 오 장 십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아, 그래서 우리는 음, 우리는 어, 태어나면서부터 아무런 소유를 가지지 못하고 태어나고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 재물에 대한 태도를 다시 한번 돌아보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재물을 쌓아두지 말라고 표현하는 것인데 어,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 보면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도 동일하게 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어, 저는 어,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어, 결국에는 어, 돈을 열심히 벌어서 쌓아두지 말고 이 잘 사용해야 됐다라는 본문처럼 느껴졌는데, 사실은 여기서 이 말씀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여기가 포인트가 아니라 도리어 그 뒷절에 나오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여기가 더 중요한 말씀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 재물을 그리고 보물을 많이 쌓아두면 하나님이 그것을 이제 썩게 만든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도리어 좀과 동록과 도둑이 얘기하는 것은 결국 죽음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죽을, 죽어, 죽었을 때 우리는 이 땅에 쌓아둔 모든 것들을 가지고 갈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죽음 이후에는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을 놓고 알몸으로 돌아갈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돈을 절대화하고 돈이 영원하고 영원하다고 믿는 사람들에게 이제 그게 돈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메시지를 지금 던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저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가끔 이제 아내 몰래 그 비자금을 집에서 몰래 숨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거의 대부분 저 표정 관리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대부분 걸리지만 그래도 이제 꽁꽁 숨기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가장 잘 숨기는 포인트는 아내가 있어서 좀 그런데 아, 그 책 사이에 많이 숨겨놓습니다. 확률적으로 걸릴, 걸릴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저도 까먹기 때문에 어디에 뒀는지 예, 최대한 그 돈이 내 돈이라고 생각하면은 저는 사실은 그 돈을 이제 최대한 숨겨놓습니다. 꼭꼭 숨겨놓습니다. 그런데 가끔 이제 제가 교회 돈을 잠시 맡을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뭐 회비를 거두거나 책값을 거두거나 할 때 제가 잠시 거둘 때가 있는데, 사실 저도 제 자신을 못 믿기 때문에 이게 너무 부담이에요. 돈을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그래가지고 이거를 빨리 어떻게든 넘겨주려고 회계 집사님한테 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거는 이제 제 돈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있어서 돈과 재물의 문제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셨다라는 마음으로 이거를 우리가 대해야 하는데, 우리는 이 재물이 내 거라고 생각하고 나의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을 꽁꽁 숨겨 놓으려고 하는 모습이 사실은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재물과 돈들을 일시적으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잠시 맡아둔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영원한 것이라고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돈에다가 세례를 줍니다. 그래서 그 돈이 영생하는 것처럼, 그 돈에게 세례를 주고 돈이 영생하는 것처럼 그 돈에 대해서 생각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사실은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돈에 대해서 생각할 때, 우리 돈에 대해서 생각할 때 우리가 청지기의 정신을 가지고 우리가 맡아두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돈에, 돈을 접근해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것을 전도서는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돈은 좀과 동록이 들어서 썩어지는 것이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지만 썩지 않으시는 분이 계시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어, 디모데전서 일 장 십칠 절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시작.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돈은 결국에는 영원할 수 없고 그 돈은 우리가 끝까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보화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는 늘 썩지 않으시고 우리가 영원토록 그분과 함께 교제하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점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는 돈은 일시적인 것이지만 그것이 영원한 것처럼 살아가고 있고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신데 그를 일시적인 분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영원함을 발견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는 참된 보화를 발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라고 전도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자면 우리는 돈을 붙들면서 사람들과 비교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늘 열등감과 시기심에 붙잡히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늘 돈을 붙들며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 의식하지 아니하고 사람들의 시선에 의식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며 살아갈 때 우리는 늘 자신감과 겸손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돈을 붙들고 살아갈 때 결국 우리가 죽은 이후에 그 돈들 다 놓고 내려가야 될 것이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살아갈 때 우리는 영원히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천국에서 교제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어떤 소유로도 우리는 행복할 수 없고 우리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어떠한 화려한 보화도 우리에게 만족을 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진정한 보화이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된 만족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어, 늘 재물을 바라보고 있었던 우리의 시선이 늘 그리스도께 향해야 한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원하시, 원합니다. 늘 그의 탁월함과 그의 아름다움을 바라보시고 우리가 그가 우리가 절대적으로 붙들어야 할 유일한 분이시고 우리가 온전히 예배하고 사랑해야 할 분이심을 고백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참된 정체성을 찾고 결코 사라지지 않고 영원한 그분 예수 그리스도를 늘 바라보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